안녕. <coughs> 별이에요.
안녕, 별이에요.
오늘은 액괴를 만들 거예요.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coughs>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준비물은 베이킹소다랑
통이랑
그리고 채풀인데, 그리고 슬라임 조제랑 그리고
딱풀이랑요. 모짜 젤리.
모짜렐라 젤리입니다. 자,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아, 맞다. 그리고 물도 필요합니다. 일단 물을 부을게요. 오늘
근데 뜨거운 물로 해야 돼요?
조심하세요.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 슬라임 조절제를 넣어야 돼요. 이건 이따가 넣을게요. 일단 이거 먼저 넣어야 돼요. 자, 넣을게요. 자, 일단 저거 꽂고 시작해요. 물풀이 다 풀렸으면, 다 풀렸어요?
아니요. 물풀을 더 넣어야 돼요.
이거 빠진다. 빠졌다. 더 넣어주세요. 이제 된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섞고 올게요. 일단 다 섞었고요. 이제 액괴를 넣을 차례예요. <gasps> 이거
자, 여기 치즈 괴물을 붕당.
다시 섞어야 돼요.
내가 섞을래, 내가.
이거 잘 풀릴 때까지 섞어볼게요. 슉.
자, 이렇게 흘려서, 그리고 섞기도 힘들어서요. 전자레인지에 데피고 올게요.
자, 일단 녹인 걸로는 이렇게 됐고요.
조금 더 섞어줘야 해요.
이제 다 뿔뿔이 흩어져야 돼요. 아이고, 느낌 좋긴 좋은데.
시원 목소리죠. 전 수완 목소리고요.
아이고야. 자, 일단 더 섞어
왜냐면 친구거든요.
올게요. 근데 왜 아까 아니라고 했어요?
죄송해요.
네, 일단 섞어 올게요. 자, 일단 이렇게 다 섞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가 된,
되나 안 되나 모르겠어요.
일단 베이킹소다랑 슬라임 조절제를 넣을게요. 삑! 아주 조금만 넣었어요.
자, 액괴가 다 되었는데요. 봐봐요. 손에도 안 묻어요. 손에도.
손에도 안 묻어요.
자, 잠깐만 비켜보실래요? 바나나 냄새예요. 바나나 냄새.
바나나 색이니까 바나나 냄새가 나죠. 좀 전에 그거 말하던 건 소희님이 갑자기 와가지고 말하던 겁니다. 이거 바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슬라임처럼 하거든요.
치즈괴물 같아요. 치즈괴물.
치즈괴물이라고 하기에는 슬라임 같기도 하고 치즈괴물 같기도 해요. 둘 다 똑같아요. 에. 아, 이거 완전 좋네.
반만 줘. 다행이에요.
다행이다. 안 붙어서.
자, 반만.
이거 아기는 만들 수 있지만, 아기 만들 수 있지만 먹으려고 하면 떼야 돼요. 아기들이 만지면 완전 좋아할 거예요. 느낌 완전 좋아요.
자, 여러분들 이거 만들어 보시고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아직입니다.
그래요?
설명도 듣지 않았는데. 이거 완전 느낌 좋아. 그죠?
이게 레몬 같기도 하고 바나나 같기도 하네요.
됐다. 아이고, 무슨 사고였습니다. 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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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자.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자, 그러면 소희님도 잠시 부르겠습니다. 삑! 자, 일단 소희님 불렀어요. 소희님한테 해볼게요. 소희님, 네. 이거 잘 만들었어요? 저희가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네요.
그죠, 그죠?
네.
저희가 이거 만들었어요.
네.
소희님도 한번 만져보세요.
여기요.
아, 주물락주물락 재밌어요. 손에도 안 묻네요.
네, 손에도 안 묻는 걸로 만들었어요. 히히, 기분 좋아. 우, 우, 우. 너무 과하게 논다.
근데 바품은 안 돼요. 지금 바품 저거 해봤는데요. 절대로 안 돼요. 봐봐요. 봐봐요. 하나, 둘, 안 되죠?
자, 오늘은 이걸로 이 액괴를 한번 만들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요. 이거 한번 만들어봐서 아기들한테 줘보세요.
구독도 꼭꼭!
그리고 애기한테 먹이지 말라고 해요.
자, 바나나 냄새하는 친구야, 안녕.